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나우골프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자녀분들 골프 선수로 키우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어, 저한테 의뢰를 많이 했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 그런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만한 영상입니다. 어, 제가 과거에 골프 아카데미를 운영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 과거에 운영했던 골프 아카데미는 골프 선수를 전문으로 육성하는 골프 아카데미였습니다. 어, 아카데미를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면은 정말 어린 친구들도 많이 오거든요. 뭐 정말 어리다 싶으면은 뭐 여섯 살부터 일곱 살 요 사이 때에 있는 친구들도 심심치 않게 많이 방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등부 친구들도 정말 많이 방문을 합니다. 어, 조기 교육이 중요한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골프 쪽으로 왔었을 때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골프는 사실 배제할 수 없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비용입니다. 비용. 비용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들어가는 스포츠입니다. 많은 분들께서도 당연히 골프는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된다 라고 다 인지를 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이 비용이 정말 많이 발생이 돼요. 어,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매달 지출되는 비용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바로 레슨비가 됩니다. 레슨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카데미에 다녀서 뭐 평일날 계속 뭐 아침부터 가서 저녁까지 운동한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레슨비가 한 달에 약 백오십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연습장 이용하는 비용이 있겠죠. 연습장 이용하는 비용은 뭐 지역마다 내지는 골프 연습장의 퀄리티에 따라 좀 다른데 이 금액은 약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책정이 되고요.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이 나가는 곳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외적으로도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매일 지출되는 부분은 당연히 식대가 되겠고요. 이 외적으로는 당연히 뭐 교통비 이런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사실 이 교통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내용이 있는 게, 골프 자녀를 키우려면 부모님 중에 한 분은 거의 우리 자녀한테 전담 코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수를 전문으로 육성하는 골프 아카데미는 일반 시내에 있는 상가에 있는 그런 실내 골프 연습장에 위치해 있지가 않아요. 조금 변두리에 떨어져 있는 인도어 골프 연습장이나 뭐 아니면 드라이빙 레인지 이런 시설물을 갖추고 있는 그런 곳에 선, 선수들을 전문으로 육성하는 골프 아카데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를 가려면 이 친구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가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교통수단이 되어서 아이들을 픽업하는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시로 발생되는 비용들이 있겠죠. 뭐 이를테면은 정기적으로 이제 라운딩을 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골프웨어, 복장 내지는 장비들이 있죠. 우린 클럽에 막 뭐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고 이거를 뭐 그립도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되고 샤프트 뭐 강도 여러 가지가 계속 피팅에 따라서 이런 장비들도 계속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용들이 발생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매년 연간 지출되는 비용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전지훈련입니다. 전지훈련. 아카데미마다 기간도 다르고 전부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에 나가는 비용이 연 천만 원 정도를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했었을 때 매달 지출되는 비용이 거의 뭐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 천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되고, 그러면은 한 달 전지훈련 갔다고 가정을 하고 한 사백만 원 정도가 매달 지출된다 가정을 하면은 이제 사천만 원이 돼, 사천사백만 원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합하면은 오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 외적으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필드를 보통 이 주에 한 번, 많게는 그보다 더 많이 갈 수도 있겠죠. 보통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필드를 갑니다. 어, 그 외적으로도 어, 시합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시즌 때는 시합이 있으면은 그 시합장을 그냥 오늘 가서 시합을 뛰고 오는 게 아니라 한 이틀, 하루 이틀 전에 갑니다. 가서 도착한 날은 일단 뭐 저녁에 야간 훈련하고 쉬고, 그러니까 그 다음날 거기에 미리 한번 필드를 도는 거죠. 라운딩 한번 돌고 그 다음에 또 필드를 이제 시합을 본선에 이제 합류를 해서 시합을 뛰는 거죠. 이렇게 했었을 때 또 한 번씩 지출되는 비용이 한 돈 백만 원 정도 나갑니다. 왜냐하면 같이 동반하는 사람 중에 우리를 코칭해주는 코치님이 계시죠. 그럼 우리 보통 코치님 차를 타고 가는 경우가 보편적이거든요. 코치님 차를 타고 가게 되면은 톨게이트 비용이나 기름값이나 코치님 식사 비용이랑 코치님도 숙박을 하겠죠. 그런 비용들 전부 다 아카데미에 다니고 있는 이 선수들이 같이 n분의 일을 합니다. 본인 라운딩비, 그 다음에 뭐 숙박비, 뭐 교통비, 그 다음에 어 뭐 식대 여러 가지를 전부 다 합쳐서 한 이 주에 한 번씩 지출이 된다면 이것도 한 돈 백만 원씩 잡아도 과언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정도, 열 달만 그 정도 가면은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지출이 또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들만 어느 정도 잡았었을 때 한 칠천 정도로 산정이 되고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골프 선수들이 이 외적으로도 뭐 멘탈 코칭이나 내지는 피지컬 향상을 위해서 피티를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운동선수다 보니까 먹는 거를 좀 많이 챙겨 먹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집안에 어, 골프 선수를 키운다, 적어도 이런 내용들을 조금 인지하시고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적으로 골프를 언제 시키면 좋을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제가 답변 드리는 것도 꽤 조심스러운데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참고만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 발달학적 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발달학적 나이는 보통 뭐 칠 세에서 구 세 사이, 이때 발달학적 나이라고 해서 아이들의 피지컬이 막 이렇게 향상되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피지컬이 막 이렇게 완성된다기보다 어떤 감각기관이 막 이렇게 향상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여기에 부합하는 나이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어떤 활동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될까요? 점프도 많이 하고요. 잡기, 던지기, 달리기, 뭐 여러 가지 이런 활동들 있잖아요. 감각기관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런 활동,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실제로 어, 학계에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오히려 골프의 스포츠는 조금 정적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에요. 제자리에서 스윙을 하는 거는 발달학적 나이에 있어서 이런 식의 동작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활동보다는 오히려 이런 활동을 더 많이 하는 게 오히려 아이의 그 피지컬 향상에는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 아, 그리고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해서 중학생이 된 친구들이 있겠죠. 이제 골프를 초등학생 내지는 뭐 유치부, 그리고 뭐 이 이후에 진행을 했던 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골프를 치고 중학생이 된 친구가 있고, 중학생 때부터 시작한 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친구가 만나면 당연히 실력은 누가 더 좋겠죠? 당연히 어렸을 때부터 했던 친구가 골프 실력은 훨씬 뛰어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활동을 많이 하는, 뭐 이를테면 태권도라든지 내지는 뭐 아이스하키라든지 뭐 이런 식의 코어 근력을 많이 강화시키거나 활동적인 그런 운동을 많이 접했던 친구라면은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육안적으로 봤을 때 어떠한 유전적인 내용을 배제하고 나서 육안적으로 봤을 때 피지컬은 이 친구가 완성도가 더 높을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고 나서 고등학교를 진학을 했을 때는 얘도 어차피 구력이 삼 년 이상 찼기 때문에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성인이 되겠죠. 이제 골프 선수로서 활동하는 이 시기가 되면은 어렸을 때 한 친구랑 중학교 때부터 시작한 친구랑 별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건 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시작한 친구가 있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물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좀 더 일찍 시작할 걸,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사실 요 구간에 오면은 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제가 뭐 소신 발언을 좀 하려고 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골프를 이렇게 친 친구가 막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골프 신동, 갑자기 뭐 어린 친구가 나타났는데 골프를 너무 잘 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 친구도 사춘기라는 게 옵니다. 어, 커가면서 중학교가 지나고 자아가 형성되면서 내가 느끼는 어떤 중압감, 이게 부담으로 작용을 하면은 갑자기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이 골프라는 활동이 원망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 친구들도 이제 상담을 받으러 많이 오는데, 제가 학부모님들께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이들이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이 친구를 지도하고 이끌어가고 때로는 뭐, 어 이제 뭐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은 아카데미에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열정으로 승화시켜서 실력을 향상시키는 건 골프 선수 당사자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아카데미에서 지도를 받고 꾸중을 듣고 이거를 다시 승화시켜서 열정을 갖는 역할이 정확하게 분배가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에서 부모님의 역할은 따뜻한 보금자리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친구는 안 그래도 어, 본인이 뭐 성적이 안 나오면은 이 친구가 표현을 어떻게 하건 이 친구가 어, 행동을 어떻게 하건 그건 관계없이 어, 지금 당장은 되게 뭐 밝아 보여서 별로 그런 생각 없어 보이지만 갑자기 툭 질문을 건드렸을 때 급격하게 우울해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거는 본인도 자기 성적에 만족을 못하고 충분히 중압감과 어떠한 어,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한테 우리 부모님이 헌신을 한 내용들을 전부 다 알고 있거든요. 이 과정에서 부모님이랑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를 제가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아이들한테 있어서 가장 편안한, 우리 집은 아이가 정말 쉴 수 있고 제일 편안한 공간으로서 작용이 돼야 되고, 아카데미는 아이한테 있어서 열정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방향을 지도하고 어, 이 친구의 잠재된 능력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건 아카데미의 이제 코치가 하는 역할이고, 이 모든 게 삼박자가 맞았을 때 좋은 선수로 거듭날 수 있다. 하지만 그것 또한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시키는 게 굳이 중요하냐? 그렇지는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거는 제 소신 발언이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해서 훌륭한 선수가 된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요. 중학교나 내지는 고등학교 이후에 이 진로를 선택을 해서 충분히 지금 만족도 있는 삶을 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내용들을, 이런 케이스와 저런 케이스들을 전부 다 경험을 해보고 나서 알고 있는 내용들 전부 다 그냥 어, 가감없이 말씀을 드린 거니까 판단은 직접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비슷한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유나우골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